안녕하십니까. 인상이 좋은 남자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. 저의 좌우명 <laughs> 인상이 좋아야 인생이 좋아진다. 어, 오늘 라보 롱카고 디엘엑스 차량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. 현재 시각 일곱 시, 이른 아침 순천에서 광주까지 출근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어, 지금 롱카고 카고 차량, 라보 롱카고 차량이 생산 중지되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 생산된 라보 차량 이천이십 년 구월식입니다. 근데 주행거리가 삼백 킬로미터, 삼백 킬로미터 완전 신차급입니다. 이유는 옆에 김치공장 큰 곳이 있어요. 거기서 이제 김치를 대량 생산해서, 어, 광주권 내로 배달을 하려다가 그 배달 사업은 안 하고 워낙 손님이 많은지라서 굳이 배달은 하지 않아도 될 듯 싶어서 상품화로 나왔습니다. 차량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라보 롱카고 엘피지 디엘엑스, 연비는 팔에서 십 킬로미터 나오고요. 오 단 수동 변속기입니다. 색상 청색이며 현 주행거리 삼백 킬로미터, 연료탱크 사십팔 리터입니다. 이 차의 특징은 완전 무사고 <clears throat> 그냥 새 차. <laughs> 그냥 새 차. 이 년 전 김치 배달, 배달용 하려다가 사업 비추진된 차량입니다. 어, 팔백 씨씨 엘피지아이, 엘피지아이입니다. 엘피지아이. 엘피지아이 이 뜻은 Liquefied Petrol Gas Injection, 바로 직분사되는 방식입니다. 판매 가격은 구백만 원입니다. 이 차 신차 가격을 조회해보니까 구백칠십만 원이었어요. 그때 당시. 이전비 저렴하게 설계해 보겠습니다. 아주 깔끔한 라보. 라보 차량은, 음, 폭발력이 적어서 물론 힘이 좀 딸리지만 그래서 수동 변속기입니다. 가장 큰, 큰 특징은 힘이 좀 딸리는데 에어컨 한 삼, 사 년 쓰면 에어컨이 고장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완전 신차라서 에어컨 시원하게 빵빵이 잘 나옵니다. 타이어 트레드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. 백 퍼센트. 뒷타이어 트레드 백 퍼센트. 배터리 백 퍼센트. 배터리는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날 교환했고요. 판스프링 배터리. 이거는 하체를 리프팅 해볼 필요도 없습니다. 왜냐면, 왜냐면 그냥 신차일까요? 그냥 신차. 구하기 힘든 라보입니다. 문의해 주시면 김영수가 정말 귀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페어 타이어도 새 것이고요. 모든 게 새 것이며, 어, 보면 매트가 있어요. 바, 바닥에 까는 매트 그대로 새 것 비닐채 있습니다. 보시면 <laughs> 사투리 좀 쓰겠습니다. 비닐도 안 벗긴, 비닐, 비닐도 안 벗긴 새 차입니다. 이 차 주행거리 삼백 킬로미터임을 확인시켜 드리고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도 안 벗긴 라보 신차. 이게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더욱 귀합니다. 시동은 예열 딱 더블유오티 What. 주행거리 단발킥이죠. 삼백삼십구 킬로미터. 에어컨 우 틀자마자 시원한 바람 콜콜콜 콸콸콸 쏟아집니다. 수동 오 단 변속기 너무 춥습니다. 인기가 이제 최상에 달하는 라보 차량 소개해 드렸습니다. 먼 곳에 계신 분은 김영수가 탁송 보내드리는데 탁송 값은 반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게 경기도권으로 간다면 탁송비 한 십이만 원 예상됩니다. 차돌이 김영수가 육만 원 지원하겠습니다. 새해 신전, 신년 이렇게 새 차 라보로 소개할 수 있음에 제 스스로가 뿌듯하고 기쁩니다. 행복하시고, 중고차는 누구? 중고차는 누구? 차돌이 김영수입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